오늘 내비 형님 오늘 블박 달았습니다. 자, 테이프를 여기서 막 쳐감는 게 아니라 이렇게 딱 보는 것만 싹 담아 감아주고, 요 위에서 감아서 요, 여기, 여기 이렇게 보이게 그냥 이렇게 딱 곡선이 딱, 어? 마치 비너스의 몸매처럼 싹 올라오고, 날짜가 안 맞죠? 요건 내가 또 지피에스를 또 공짜로 껴드릴 거예요. 그리고 A필러 뜯고 선정리에서 다 보세요. 자, 선 안 흘러내리죠? A필러 뜯고 이랬습니다. 그러니까 A필러 뜯으면 안 되는 차가 몇, 몇 대 있어. 수입차 중에서도 이상한 차들은 뜯지 않는데 웬만하면 다 뜯고 일합니다, 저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또 여기 접지 이렇게 완벽하게 해드리고, 이렇게, 이렇게 해드리고, 휴즈는 전원이 여기서 여기로 빠져나가니까 좌에서 우로 지나갔습니다. 휴즈는 그 뒤에 거 꼽혀 있는 게, 뒤에 꼽혀 있는 게, 어, 보조 배터리, 아, 앞에 거는 이 차량 휴즈예요. 거꾸로 연결하면 안 됩니다. 근데 같은 암페어니까 그냥 같이 연결해도 되는 거지. 이십, 이십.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선 감아주고, 나머지는 납 때문에 들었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 보조 배터리 낄 때, 잠깐만, 잠깐, 잠깐 잡아주실래요? 미안한데. 예. 아까 일하는 거 몇 점이에요? 몇 점이에요, 삼촌? 점수 주세요. 저한테 몇 점 주실 거예요?
어, 잠깐만요.
백 점 만점에. 예. 백 점이요?
네, 백 점입니다.
예. 거짓말 아니죠.
네.
자, 일하는 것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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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비춰주시고, 좀, 아래 좀 이거 좀 비춰주세요. 왜냐면 아버님 자꾸 걱정하시니까 내가 뭐 속일 수가 없어. 속여 먹을 수가 없기에 이렇게 또, 또 묶어드리고, 감아드리고, 여기서, 여기서 뜯어서 이거를, 약해요. 기아차들이 좀 약해. 이런 게 보면 현대에 비해서 이런 게 약해. 모양은 이쁜지 몰라도 약해. 플라스틱이 옛날 것 같지 않아. 또, 또 추우면 또 잘 깨져요. 또 잠깐만 이렇게 해드리고, 우선 또 끼고, 이렇게 선을 할 때 선을 이 안으로 집어넣는다. 여기다 집어넣으면 된다. 이 선이 씹혀요. 그쵸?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은 깔끔히 끝나는 거고, 오늘 보조 배터리는 그동안 이제 고객님들이 일하는데 안 도와주더라고. 우리 삼촌이 도와줘서 너무 고마워요. 그리고 이 배선이 이게 이렇게 돼 있네요.
그
됐어요. 이렇게 해드리고. 뭐야, 아버님?
응, 아니, 찌, 저거 뒤에서 방송 오니까 찍으라고.
어, 예, 예. 이거 좀, 아, 좀 갖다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님 의자를 뒤로 앞뒤로 왔다 갔다 해보세요.
아, 이거요?
예. 내병님이 또 이게 또 결벽증이 심한데, 내병님이 방 청소나 가게 청소는 안 하지만 결벽증이 심하다.
예.
이렇게 이렇게 해드렸어요.
앞으로 당기는 거예요?
이렇게 해드리고, 예, 이렇게 묶어드리고 안 빠지게. 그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선 이렇게 이렇게 해드렸어요. 이렇게 해드리고 여기서 이제 의자를 한번 왔다 갔다 한번 해보세요. 이게 제일 중요하다. 이게 예, 제일 중요하다.
안 걸리는 게.
여기다 눌려고 했는데 여기다 눌려고 하니까 이게 어떻게 했다? 이게 안 돼. 됐어요. 빼주세요. 다시 다 넣어주시고, 예. 여기서 봤을 때에서 이제, 예, 이 보조 배터리가 들어옵니다. 키가 들어가니까 키가 들어오면 충전하고 키 끄면 꺼지고, 로우와 하이가 있는데 로우는 시가잭, 시가잭에다 하이로 놓으면 급속 충전되기 때문에 시가잭이, 예, 불타버릴 수가 있다. 응. 벨크로 먼지 털어주고 붙여도 되고 이렇게, 예, 여기 불이 깜빡깜빡 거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응. 안 쓰면 꺼주라는데 뭐 그럴 일도 없고. 뭐 내병님 망 같으면 여기를 칼로 여기를 확 째서 여기다도 선 뽑아주고 싶은데 그냥 이렇게 했어요. 그냥. 응. 좀 더, 좀 더 좀 간진하게 일하려면 이렇게 이렇게 딱 맞춰서 이렇게. 이것도 괜찮지. 간지나게. 예. 하면은 된 거. 이거는 그냥 발로 밟고 그냥 해도 되는데 대신에 이렇게 덮어놓고 발을 밟아라. 예, 밟아버려라. 이렇게. 예. 오늘 내병님 작업했는데 깔끔하게 여기도 여기로 뺐어요. 여기서 이렇게 와야 되는데 이렇게 안으로 뺐습니다. 오늘 젊은 친구가 도와줬어요. 스무 살 아들뻘 되는, 서른 살 되는, 예. 우리 착한 이공삼공을 위해서 차지를 붙여봐요. 바짝 붙여요. 차를 바짝 붙이라고요.
어떤 차?
그렇게 되지 마시고
음.
차를 똑바로 대야지. 씨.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테이프를 한번 감고 위에도 한번 감고 밀어 넣어버렸어요. 안 빠지지, 여기. 안 빠지게 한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해드렸어요. 이렇게 곡선이 이쁘게 올라가지.
시간이,
이렇게 하고 이제 시간 날짜는 아 그냥 해드 신경 쓰지 마세요. 그 내가 그거를 서비스 해드린다는 거예요, 아버님.
예, 시간 다, 시간 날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차가 들어와서 문 열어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해드렸고, 이제 이제 내비 업그레이드 한번 해드리고, 지피에스 안테나 껴드리고, 이렇게 하고 이제 쓰시면 뭐 따봉이지 뭐. 예. 개따봉이지. 예. 이렇게 해서 내비 형님 작업 백 점 만점에 몇 점? 백 점.
백 점.